다음 카드로는 쌍혼의 영혼 케리드웬이에요. 임마 어디서 많이 봤죠? 이때까지 케리드웬이 두 번이 복각이 됐었어요. 아니, 두 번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나오는 케리드웬입니다. 여기에 지금 한 자리 더 나올 예정이에요. 그 카드입니다. 쌍혼의 영혼 케리드웬 어디 보자. 효과 수호고, 일단 수호야. 66 7코에 66 수호야. 좀 두껍긴 해. 출격으로 소생 10이야. 근데 이 카드를 제외한대. 이 능력으로 소생된 추종자가 출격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 능력을 발동을 시킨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죽은 거리의 대유령, 사멸의 검항은 출격이 없네요. 데드소울 테이커, 또 뭐가 있냐? 출격. 너 출격 있냐? 없는데? 야, 의외로 출격이 없다? 죽음의 메탈 연주자는 나올 순 있지만 이게 깡 스탯은 높거든. 질주 수호를 가지고 있지만 출격은 없어. 그래서 발동은 안 돼. 유언은 발동이 되겠네. 아무튼 소생으로는 그런 카드들을 소생시킬 수 있어요. 다만 결단과 대상을 선택하는 출격 능력은 제외입니다. 지금 로테이션 메타에서는 데드소울 테이커가 훨씬 가장 세 보이지. 그러니까 7턴에 데드소울 테이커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조금 히트거든. 장송할 거 다 장송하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장송 네크로맨서 지원이야. 딱 봐도 그래. 아무리 봐도 장송 네크로맨서 지원이거든. 소생을 할 수 있으니까. 유언이랑은 전혀 맞질 않아요. 어떤 걸 장송할까요? 이거냐고? 나는 개인적으로 로테이션에서면은 모르데카이, 대유령, 데드소울 테이커, 영혼을 탐하는 자, 요 정도. 케리드웬 제외니까, 그치? 나머지는 중립카드로 싹싹 꽉꽉 채운 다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7코스트로 케리드웬을 내는 거지. 그러면은 최소 이제 3칸은 쌉사이 카드가 나오는 거니까. 데드소울 테이커로 소환하는 비밀번호 그게 몇일지가 중요하다. 아, 그러네. 데드소울 테이커의 효과는 각각 비용이 다른이니까. 아, 그럼 로테이션 한번 봐볼까? 일단 모르데카이, 두 번째로 데드소울 테이커, 라칸드라. 라칸드라도 소환은 가능해. 라칸드라. 카오틱 둠까지 괜찮을 것 같아. 카론은 별로인 것 같아요. 카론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 차라리 케리드웬 3장 놓고 카론 빼지 그냥. 아니면은 카론을 가속카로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 가속카로만. 카론 3꽉이긴 한데 1코 용도로만. 이걸 장송하면 안 돼. 이걸 장송하는 순간 플랜이 꼬일 거예요. 아, 모델을 못 넣어? 소생 10. 아, 그러네! 야, 모르데카이 못 넣는다 진짜네? 데드소울 테이커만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 아, 야, 데드소울 테이커 빼봐. 중립까지 포함시켜볼까? 데드소울 테이커. 자, 9코스트 데드소울 테이커 10코스트 못 넣으니까 요거는 확정이야. 영혼을 탐하는 못 넣어요. 순원 정도는 넣어도 괜찮고 어차피 7코스트 무빙이니까 맞지? 그리고 라칸드라 꼭 들어가야 돼. 라칸드라. 잠깐만, 그러면은 케리드웬 자리가 어떻게 될까? 케리드웬 들어가고 데드소울 테이커에다가 라칸드라에 순원에다가 나머지 하나. 그래, 카오틱 둠 괜찮다. 미로엘은 아닌 것 같고요. 많이 약한 카드라. 모르데카이가 못 들어간다는 거는 많이 아쉽긴 한데 초반을 어떻게 버티냐고? 중립으로 버티면 되지. 요즘 못 버틸 거 뭐 있어. 싹 다 초반, 아니, 싹 다 중립으로 버티면 되지. 뭐 기르네리제 있고요. 메타트론 꼭 들어가고요. 프레이야 들어갈 거고요. 넣을 거 많아. 순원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어 이거. 케리드웬 덱에는 유령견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거면은 여인숙의 유령견이 들어가서는 안 돼. 장송 카드로는 거대팔출현 3꽉, 유체박리 3꽉, 카론 3꽉 요 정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데? 자, 그리고 결정화로 카운트다운 8이 있습니다. 내가 장송을 발동할 때마다 이 마법진의 카운트다운이 마이너스 1로 줄어들고요. 장송을 발동했다면은 상대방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피해 2, 카드를 한 장 뽑는 효과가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언이 소생 4네. 이건 안 써먹을 것 같은데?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 이거를? 이거 형해간수랑 같이 써먹으라고 한 거 아니냐? 이거 형해간수가 4코니까 미로의 덱이면은 형해간수가 들어갈 수 있어요. 데드소울 테이커를 기반으로 한 덱이면 안 쓰고 미로의 덱이면 쓰겠다 이거. 내 턴의 종류의 카드를 2장 뽑는 효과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것도? 맞지 맞지. 장송 4개 1코 장송 무브 괜찮지. 게다가 마법진이니까 좀 미래를 투자한 느낌이잖아, 그치? 그래서 저는 데드소울 테이커가 현재 메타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혹은 미로엘 덱이 케리드웬을 받음으로써 어떠한 메타 변화를 이끌어올지 모르겠으나 데드소울 테이커의 영향이 훨씬 더 포텐셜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케리드웬은 제가 B 플러스를 줄게요. B 플러스. 왜 플러스가 들어갔느냐? 너무 포텐셜이 높은 카드라서요. 이게 소생 10이라는 거는 어마무시한 거예요. 케르누노스만 봐도 알잖아요. 케르누노스는 역대급 사기 카드였어요. 2코스트 소생 10 쓰냐? 절대 쓰지. 아니 근데 그건 2코스트라서 그랬던 거고 케리드웬은 7코스트인데 효과가 사기적이에요. 출격 효과까지 발동을 시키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는 B인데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조금 플러스 주겠습니다. 케르릉은 역대급 사기 카드였어. 이거랑 비교할 수가 없어. 맞지 맞지. 무조건 10코 출격 줄 거야 줄 거야. 무조건 줘. 케리드웬 무조건 써먹으라고 줘. 지금 안 줄 수가 없어요. 이 병신들이 케리드웬 이거 얼굴 마담이란 말이야. 안 주면은 이거 사이게임즈 회사 말아먹는단 말이야. 그치 그치. 무조건 준단 말이야. 아니, 당장에 케리드웬이랑 죽은 거리에 대유력만 써도 무섭긴 하단 말이야. 인마들이 이미 만들어둔 게 있어. 그래서 케리드웬을 낸 거야. 왜? 사이게임즈 섀도우버스 카드 제작팀은 이미 두 팩, 세 팩을 앞서서 만들고 있거든요. 제작을 이미 하고 있단 말이에요. 끝났을 수 있어요. 케리드웬 지금 요 구상이 끝났을 때 케리드웬과 연계가 되는 소생 10짜리 카드가 이미 완성이 돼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모르데카이가 붕 뜨는 거야. 그래서 지금 케리드웬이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카드예요, 케리드웬. 그래서 B 플러스 좋습니다. B를 주기에 너무 아까운 카드예요, 이 카드는. 그러하다.